내가 언제?
됐나?
내가 했는데.
아, 잼프가 있어? 나는 안 했어.
어, 어쨌든. <laughs> 예.
아, 맞다. 나는 안 캐왔는데.
어, 뭐야. 야, 여기 음식 더 있어.
오마.
아, 미친, 렉 걸려.
여기 더 있어. 여기 더 있어.
야, 나 지옥 갈까, 바로?
Thank you.
굳이 급하게 할 필요가 있을까?
까찌 까찌 설날은 어저께 고요.
잼프 이거 줄게. 이거 가져.
아, 아, 세상.
칼.
아, 뭐야, 이 새끼 이거.
야, 나, 야, 나 이, 이십오 년에는 진짜 마크 영상 좀 올리고 싶은데.
이렇게 감사하고.
아, 그리고 있잖아.
그럼 올리면 되잖아.
이십오 년이 돼도 람지는 살아날 수 없을 것 같아.
그러니까.
뭐라고?
뭐라는 거야?
아니, 쟤는 백, 걔는 백 퍼센트 살아나.
쟤는, 쟤는 어떻게든 살아나.
누가, 누가 람지?
아니, 걔 있잖아. 선 사야 된다는데 선이 너무 비싸대.
아니, 선에 끊었어?
얼마인데? 우리가 후원을, 후원을 할 수 없긴 해.
어.
어, 선, 선을 그냥, 선이 그냥 전부가 됐대.
일단, 일단 근데 이십오 년도니까 일단 이십오 년도를 축, 축, 이제 뭐지?
어휴.
축하로 왔으니까 그거부터 만들자.
아, 뭘, 뭘, 뭘 만들어?
뭐가?
이십오 년도 그 뭐지? 관련된 거 만들자고 일단.
파란색 뱀을 만들래? <laughs>
오야, 아니, 아니, 아니야.
아니, 미친.
어, 그래. 아, 푸른, 푸른뱀이야?
그거, 그거.
푸른뱀?
어, 푸른뱀이야.
응, 푸른뱀이야.
아, 그래?
푸른뱀을 만들까?
근데, 푸른,
그러면 파란색
일사년이거든, 근데.
아, 근데 있잖아.
테라코타가 겁나 많이 필요하겠는데?
푸른 용은 쉬운데 푸른 뱀은 좀 어려울 것 같단 말이야.
뱀.
그냥 대충 용에서 비늘 없애면 되는 거 아니야?
뱀을 만들면 뱀을.
어, 맞네.
아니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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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벌써 다이아 찾았다.
다이아 찾았다고?
어, 다이아 찾았는데.
자, 그리고 여기 포비가 너무 많아.
나 곡괭이가 안 돼가지고 못 만들어.
어, 야, 그럼 야, 받아봐, 받아봐.
그리고 지금 있잖아.
사실적인 용을.
지금, 그리고 지금 젠프의 핑이 겁나게
받아봐, 빨리, 빨리. 내 앞에 좀 하라고 있어.
근데 저거 내 거야.
튀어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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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, 저 내 다이아 내 거야.
젠프 핑이 지금 백사십일 엠에스야.
아, 줄게, 줄게, 나 좀.
엠에스는 초속 아니야?
어, 그러니까.
마이크로 스피드.
어, 초속
마이크로.
아이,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, 브로.
백사십일이라고?
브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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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로.
초속 백사십일 미터라고 내가?
저저저저
응, 맞아, 넌 백사십일 미터야.
이생, 이생님, 저 동굴인데, 이생님, 저 동굴이요. 그냥 위에서.
야, 근데 하필 왜 두 개냐?
아,
괭이를 만들라는 그런 말 아닐까?
아, 이제, 이제 여기서 찾는,
괭이는 뭐야? 곡괭이나 만들어야지 뭐 괭이야.
여기서 찾는 건 이제.
곡괭이잖아.
고양이라고?
아, 지적, 지적.
곡괭이.
고마워.
네.
야, 연료가 없다. 아,
들어가자.
어이 미친.
아, 이거 어쩌지?
야, 이거 이미 상자를 털었네?
양쪽이 양쪽이랑 사십에 쏘이는.
지옥불을 받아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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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 뭐야?
티피에이 있나?
야, 막대기로 구워지냐 이거?
오케이, 티피에이가 있어.
아, 구워지네?
이건 난 살 수 있다는 기회야.
튀어, 튀어, 튀어.
아, noob bed 왜 자꾸 나한테 티피에이 보내는 거야?
댐프.
아니, 나 동굴이라고.
아, 그래? 아, 너무하네, 정말.
데브야, 다이아 찾았어,
이건 너무 많은
나한테 보내.
동굴에서.
드립이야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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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너 매장 시켜줄게, 여기.
너무하네.
아니, 뭐 어쩌라는 거야, 이러면.
아니, 나한테 보내, 그럼.
아, 쿨타임 있어.
왜 뭐야.
어? 아니, 나, 나 여기서, 나 여기서 그 다풀을 맞추고 올라갈 거임.
아니, 데브 말고 배드.
여기 다이아 왜 이렇게 많냐, 데브야?
뭐, <laughs> 왜?
어? 나?
배드 말고 데브라, 아, 배, 말, 말, 데브 말고 데.
아니, 데브 말고 배드.
<laughs>
데브야, 다이아 왜 이렇게 많아, 여기에? 맛있게 먹고 갈게.
아이씨, 아니, 내가 찾았는데 구족이 싹 다 가져가겠네. 아, 저걸까?
잼프의 핑이 지금 팔십칠 마이크로소프트가 되고 있어.
이 서버는 일단 망한 듯?
뭐 하는 거야, 얘는.
오, 아.
뭐, 아,
뭐, 마이크로소프트 드립이야.
다이아는 많은데 지금 내 생명이 위험하거든.
이 마소 입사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, 지금?
그러니까 혹시 마소가 좋니?
아니, 마소가 돈을 마소에서 마인크래프트 업, 업그레이 아니 업데이트 시키려고 너 마크 마크팀 들어갈라.
야, 지금 스켈레톤 세 명에서 무쌍 찍고 구경하면서 다이아 캐고 있.
복어를 없애주세요.
업데이트 해가지고 그냥 모아 소환하려고 그냥.
복어를 업 아니 복어는 그럼 복어 복어를 평범한 물고기로 만들어줄 resource pack을 만들면 되잖아.
난 그런 걸 만들기가 귀찮고, 그 애초에 그 복어가 작아지는 그 디테일 자체가 너무 싫어.
맞네.
아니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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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개를 개를 다른 물고기 resource pack으로 덮어 씌우라니까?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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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포선이거든. 기다려봐. 보물방 찾아야 돼.
뭐라고?
보 아니 그 뭐지 복어 복어 걔 이미지가 있잖아.
응.
그 이미지를 그냥 다른 물고기 이미지로 덮어 씌우라니까? 그 연어나 대구 같
그러면은 갑자기 뭔 이상한 그냥 뭐냐 고등어가 갑자기 독이 들어있는 그런 고등어일 수도 있다니까? <laughs> 함정 고등어야.
아니 뭐 어쩌라고? 아니 아니 그렇다고 복어를 없앨 수는 없잖아.
살려주세요. 오케이. <laughs>
그러면은 마크 유 아니 마크 유저들의 반발도 굉장히 심할 거고 뭐 어쩌자는 건데.
아, 저 태워주세요, 잼프 아저씨.
그럼 네 resource pack을 만들든가.
잼프 보고 아저씨라네.
잼프 아저씨! 예.
그냥 이제 말을 말을 그냥 끝내?
나보고 아저씨라 했어. 버릴 거야, 나.
잼프, 잼프, 잼프,
이, 이 새끼도 왜 보내? 몇 명이 더 보는 거야?
잼프야, 티피에이 좀 받아줘.
지금 네가 오 네가
오, 깜짝.
야, 구독, 구독 타.
지금 지상에 있으니까 다 오 다이아다.
구독 타. 구독.
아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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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너 섬인데? 어, 아, 아, 알았어, 탈출해.
아니, 나, 나 광질하러 왔어.
어.
이 섬, 지형 왜, 섬이 왜 이렇게 예쁘냐, 이거?
잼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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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럼프,
그럼
뭐,
트럼프,
아,
뭐, 뭐, 뭐.
어디있어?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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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방송 정지당할 뻔했네.
왜?
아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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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그 사람, 그 사람 언급, 그 다음 미국 대통령.
아, 누구?
트시, 트시.
아니, 그, 그 뉴베드가 갑자기,
트위치?
그 도날드 덕.
갑자기 잼프 부르는데 그분이 생각나가지고.
도, 도날드 덕.
트젠?
도널드.
아, 이번 스승님.
아이, 그거 말고.
도날드.
그, 그, 그.
그?
트, 트림? 트림?
브림스톤?
<laughs> 브림스톤.
하늘이 열린다.
아,
야, 니가 아까 하늘이 열린다 하니까 갑자기 내 하늘 위로 갑자기 삼지창이 휘 하고 날아갔어.
아, 저는 지옥을 가지 않을 겁니다.
뭐라고요?
뉴베야,
몰라.
멀리.
창피해. 몰라이. 올리.
홀리 몰리. 바카몰리, 어?
잼프는 날
뭐 홀리 몰리야.
어, 바카몰리?
야생하게 도와준 사람은 아닌가 봐.
엠티.
날 버리고 치웠어.
올레이. 그 브림스톤 각포?
돌고래 가호! 예!
돌고래 가오.
삐약호!
<laughs>
돌고래 고마워.
어?
돌고래 가오.
아, 잠깐만.
점.
음.
미.
아, 살려주세요.
미트. 만나다.
아, 맞다. 방패.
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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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.
난, 난 여행을 떠날 거야.
어.
내 서버 내가 내 걸리게 할 거임.
야, 나 방패 없으면. 어어? 야, 지금도, 지금도 프레임 육십, 육십 이상으로 안, 올- 안 올라갔는데, 너 나쁜, 나쁜 놈아. 지금 프레임, 프레임 사십이야. 뭔 렉, 렉 걸리는, 갑자기 뭐 렉을 유발한대.
뭐지?
잼프야, 좀 나빴어.
뭐지요?
갑자기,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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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탈 있는데. 이 뭐라 하냐, 저.
잼프야, 매우 나빴어. 야, 이따가 렉 걸린다니까 갑자기 다이아가 잘 나와.
<laughs> 어이, 렉 걸려, 렉 걸려, 이거.
뭐야? 살려줘.
자, 어, 뭐야, 용암 뿌리다.
응?
아, 야, 야, 철 광맥이다.
철광회.
아이, 빨리 와! 진짜. 어.
철 뭉탱이.
뭐야, 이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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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마, 우리 방 코드리 금지. 라임.
응, 뭐야, 야.
오케이, 어, 어, 그래요? 왜, 예? 예?
어, 뭐야. 맹그로브 있다.
살려줘.
맹그로브가 있어?
어.
티피에이를 보낼 거니?
나한테 티피에이 보내, 그러면은,
안 돼,
아, 이거는,
살려줄게.
죽었어.
야, 여기 있네?
백 있냐, 여기 백?
익사이트.
백이 있겠니?
아, 이거는.
뽕.
저기 죽은 위치는 뜨지?
오, 다이아다. 뽕, 뽕, 뽀로, 뽀로, 뽕, 뽕, 뽀로로.
걔
야, 피해도 있으면은, 뜨지 않아?
잼프야, 너, 너, 잼프야, 너 지상이야?
그냥 최초말 하면 돼.
어, 지상이야.
지상이니?
겟,
오, 고마워.
나 맹그로브 나무 숲에서
호, 다이아 겁나 많은 동굴이다.
너가
근데 나 다이아 칼 곡괭이가 없어.
니마 방송 방송 중이라니까.
그러니까 우리 방송 중이야. 죽일라 그래.
잼프야 이것 좀 잼프야 이것 좀 받아줘.
선생님은 눈치가 없어요. 그래.
응. 끼면 안 되는 드립을 자꾸 치고 있어.
잼프야 이것 좀 받아줘. 아 빨리. 야, 나 고슴도치 되고 있어.
안 돼!
고마워.
이제 파쿠르 해야 돼.
파란색
어 우리
나, 나만 따라와.
아울로틀이. 안 돼!
나만 따라와.
파란색 아울로틀이 죽었어!
야, 기다려봐. 아 뭐라는 거야 진짜 자꾸.
아, 뭐라는 거야.
일단 전 테라마을이에요.
파란색 아우라가 죽었다고?
아 씨, 야, 렉 걸려 지금. 아니 맹그로브 오니까 더 렉 걸리는데?
나 에프피.